트레이싱은 점, 점점 하다 보면 실력이 늘어나요. 자, 이렇게 해서 얼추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위에다가 네, 먼저 시간에 이어, 이어서 이제 동화까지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다 그릴 게 아니죠. 여기가 아, 이게 좀 느려졌구나. 네. 전체적으로 한번 이것도 이제 좀 잘 완성되도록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하고 앞에 라인은 무슨 색으로 했나? 예, 파란색으로 했네. 파란색으로 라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색깔은 크게 뭐 나중에 다 바꿔줄 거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자기가 쓰는 그 그게 있어요. 트레이싱, 동화 트레이싱 하다 보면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틸트를 해가면서 네, 맞춰 이제 트레이싱을 하면 됩니다. 자, 이십일 번 트레이싱 했고요. 그 나머지 이제 맞추도록 할게요. 음, 그 다음에 밑에 거 위로 올려서 한번 이제 자, 이십삼 번. 자, 요거, 이거 같은 경우 이제 앞에 전체적으로 이제 그 요 라인에 맞게, 아, 되어야 되겠죠. 요로 이제 전체적으로 요 라인에 맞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라인이 이제 전체적으로 맞나? 네, 이렇게 맞춰서 전체적으로 네, 이런 식으로 일단 맞춰서 트레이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아무래도 삼 부작으로 이어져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제 트레이싱 하는 거 마지막 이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짜리 영상을 만들려고 하는데 자, 한 방에 쭉 그려지면 좋은데요. 조금 네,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선의 이제 굵기나 이런 강약 같은 거 자, 신경을 써야 되겠죠. 여기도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으로 그려줘야 되는데, 자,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취소. 자, 여기서 트레이싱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전체적으로 그리고 있고요. 어, 이 주먹 같은 경우는 이 라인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게 지금 발을 트레이싱 하고 있지만, 여기도 이제 이런 식으로 라인을 생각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있고요. 여기도 자, 이런 식으로 여기도 이런 식으로 느낌으로 이렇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주먹, 음, 전체적으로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됐죠. 그리고 음, 아, 너무 이쪽을 지워버렸네. 네. 아무래도 옷 이쪽이 맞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손 안에 거고 지금 바깥에 옷 라인을 그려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끊어져 있는데 이 라인을 이어서 한번 그려도록 할게요. 음, 밑에 그림이 됐고요. 그죠? 요 그림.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라인을 그리도록 할게요. 여기 뭐 파란색이긴 하니까 일단 파란색으로. 그리고 밑에 보면은 이제 이 라인이 어떻게 이어졌을 거냐고 하면 대략 네, 이런 정도에 이어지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한번 전체적으로 라인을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되어져 있, 있겠구나 하고 일단은 그릴게요. 없는 부분은 만들어서 그려야지 뭐. 그래서 이쪽이랑 잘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밑에 지금 지워주, 지워버릴게요. 여섯으로 지우고. 자, 이렇게 일단은 만들어 놓을게요. 그 다음에 자 봅시다. 조금 여기 이 부분은 이제 앞에 거랑 해서 맞추는 게 좀 나을 것 같다. 지금 좀 더 벗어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음, 여기도 네. 자, 이런 식으로 맞춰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보고요. 뒤에 거랑 연결시켜 볼게요. 이게 뭐 맞는지 안 맞는지는 어쨌든 자, 이 라인에 맞춰서 또 이런 식으로 일단은 그래도 맞춰놓고 그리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맞춰놔서 또 하나 자, 새로운 작화지를 만들고 아, 밑에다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요거 끄고요. 지금 그릴 부분이 이십오 번을 그려야 돼요. 음, 이십오 번 그릴 거고요. 자, 여기 네, 밑에다가 그리도록 할게요. 음, 파란색으로 일단 여기랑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네요. 그죠? 뭐 내가 trace 하고 싶은데 먼저 trace 하셔도 돼. 자신 있다면. 네, trace 하는 데만 해도, 원티 하는 데만 해도 시간이 꽤 걸리겠죠?
대략 지금 요거 trace 한 장씩 하는데도 아마 시간이 좀 걸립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책이 있다면 이 책을 갖다가 스캔을 해서 아니면 또 다른 어떤 그 그림이나 이런 걸 갖다가 저장을 하셔가지고 한번 트레이싱을 한번 해보세요. 이 밑에 있는 그림을 깔고 그래서 트레이싱을 어떻게 잘 할 수 있는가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아저씨 신발이 이렇게 생긴 거 오늘 처음 알았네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뭐 있는 거를 빼먹으면 안 돼요. 최대한 밑에 그런 거를 예, 이제 뭐라 그래야 되나, 여기도 이거 살려줄까? 간지. 예. 전체적으로 다 집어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될 거고, 요거 같은 경우가 네, 엉덩이 그런 라인이네요. 여기. 네, 엉덩이 라인. 자, 얼굴 앞부분하고 전체적으로 그 선의 굵기나 이런 것들을 통일시켜 줘야 돼요. 어느 부분을 내가 그 전 셀에서 강하게 trace를 했는지 이런 부분 지금 약간 네, 이렇게 해서 조금 이제 멀리서 한번 봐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안경, 눈, 그죠? 눈, 눈동자, 여기 이제 굵기 같은 것도 거의 비슷하게 맞춰줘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맞춰줍니다. 음, 근데 여기, 아, 제 생각엔 이 부분은 좀 뭔가 조금 약간 불만이야. 예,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아요. 코 전체적으로 한번 그죠? 이렇게 붙여놓고 티끌 제거하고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위에다가 이 라인만 따로 트레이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을 진짜 이거를 한 방에 쫙 싹 그릴 수 있으면 좋은데 저도 이제 트레이싱이 잘 안 돼요. 너무 긴 선 같은 경우는 끊어서 이렇게 이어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 붙이는데 이, 이 사이가 매끄럽게 연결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시작하는 걸 이런 식으로 조금 이렇게 얇게 시작을 해서 이어, 이어 붙이기 쉬운 그런 형태로 이어 붙입니다. 음, 이런 식으로 곡선을 이런 식으로 처리할 수도 있고요. 여기서 자 이렇게 선을 전체적으로 한번 다듬어서 볼게요. 자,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거 또 맞추려면 그래서 이 라인에 맞추는 게 일단 맞춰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음, 네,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맞춰서 자, 새롭게 만들고 트레이싱을 한번 해볼게요. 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 트레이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거. 가장 먼저 들어오는 부분을 저는 이제 그냥 잡았어요. 요것도 자, 이렇게 해서 선을 갖다가 잘, 네, 얼굴이 참 중요하기 때문에 얼굴에 많은 공을 들입니다. 한 방에 딱 그려지면 좋은데, 자, 아무래도 그냥 일반 그, 그 펜 타블렛 가지고는 조금 힘들겠죠. 트레이싱 하는 게. 그래서 뭐 저, 저는 지금 액정 타블렛으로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여러분들 뭐 작은 그 노트북이나 뭐 이런 걸로 많이 작업들을 하시는데, 어, 아이패드나 뭐 이런 걸로 작업을 하시는 것 같은데, 가급적이면 좀 큰, 그나마 조금 큰 걸로 작업을 하는 버릇이 있었으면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일반 보통 그 회사들에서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혼자서 그럴 필요가 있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도 가급적이면은 이제 그 공유되는 그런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 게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뭐 나름대로 혼자서, 아니 그러니까 나름대로 개인적으로 쓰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예. 그렇다고 뭐 굳이 뭐 이 프로그램을 써라 이런 건 아니에요. 예, 혹시 뭐 주 자기가 편한 거 있으면 좋은데, 아무래도 보통 회사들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쓰면 좋겠죠. 말은 이렇게 해도 거의 조금 강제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뭐, 자, 그래서 트레이싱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부분적으로 이제 이렇게 하고서 이제 전체적인 면을 살피고, 자, 그런 식으로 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어져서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트레이싱은 점, 점점 하다 보면 실력이 늘어나요.
자, 이렇게 해서 얼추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위에다가 이 라인을 그려줄 텐데, 이 라인을 잘 안 나오면 이런 거 같은 경우 이렇게 뒤집어서 내가 선이 좀 잘 나오는 그런 방향으로, 저는 이런 선이 좀 좋은데 이게 반대로 하는 거는 조금 뭐라 그럴까, 심리적으로 조금 그렇다고 못하는 건 아니지만 왠지 그냥 이렇게 하면 잘 나오는 것 같고 그래요. 선이 조금이라도. 그래서 항상 이런 식으로 해버릇 하는데, 가급적이면 그, 그 자리에서 보통 그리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색깔 바꿔줄게요. 앞에 있는 색깔과 동일하게 바꿔주고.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다 그려진 것 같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앞에 놓고, 자, 그래서 밑에 거 그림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페이스바 잡고 이렇게 위아래로 내리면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빼먹은 곳이 있는지 일단은 뭐 대충 한다고 했는데 빼먹은 곳이 있을 수도 있겠죠. 자, 봅시다. 자, 요런 그림이 만들어졌습니다. 어, 지금 이제 까만 거, 머리 하나 튀어나오는 거는 중간 동화를 하던 거고요. 그죠? 자, 뒤에 같은 경우는 거의 원화예요. 그리고 여기에 중간 동화가 두 개가 들어가고, 그죠? 중간 동화 들어, 두 개 들어가고, 여기는 하나가 들어가요. 여기는 하나가 들어가고, 여기도 두 개가 들어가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아, 동화를까지 했으면 좋겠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아. 일단은 트레이싱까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트레이싱 하는 거, 이것도 쉽진 않네요. 그죠? 여기가 맞는 건지, 예. 여기가 왜 이렇게 라인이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서 이거 라인을 갖다가 한번 맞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동화하면서 나름대로 라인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